안녕하세요, 깨타장입니다.
안녕하세요, 천입니다.
자, 오늘은 저희가 또 바깥으로 나왔습니다. 아, 또 봄 분위기가 나니까 좋지.
야, 진안은 오랜만에 왔다.
야, 옷도 깔끔하잖아.
그러니까
오늘은 어디에 왔는지 딱 보면 압니다.
부럽, 부럽네.
저 뒤에가 또 마이산이 딱 보이잖아.
야,
여기가 view가 끝내주는 자리야.
한바위, 숲바위.
음. 아, 오늘 또 오래간만에 그 전에 한번 오고 또 왔는데, 어, 또 진안에 오면 또 볼거리가 많이 있죠.
응.
나는 오늘 오면서 깜짝 놀랐어.
왜?
그 서울에 가면 타워팰리스가 있잖아. 그 부자, 부자 아파트.
럭셔리 아파트?
그렇지. 근데 여, 여기 오니까요, <laughs> 마이팰리스가 있습니다. <laughs> 부의 상이 랜드마크.
깨타 니네 아파트야?
아, 내가 이제 곧 들어가려고.
아, 여기 랜드마크야?
<laughs> 아, 좀 전에, 좀 이따가 안피를 만나겠는데 좀 늦네. 이따가 오면은
저기 인삼 저기 판매장 앞에서 만나기로 했으니까.
몸이 안 좋아가지고 인삼 냄새 벌써 맡고 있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.
아, 지금 먹고 있어.
그런 게. 자, 이제 우리 저 안피랑 한번 같이 만나가지고 또 어, 인삼 구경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인삼 먹으러.
그럼 갑시다.
오케이.
빨리 와! 저렇게 늦었어.
야, 야, 너 인삼 냄새 맡고 있는 줄 알았다?
야, 너 고지혈증 때문에 인삼 먹이려고 여기 왔잖아.
그래요.
고질사가 인상, 뭔 상관 있어.
고질증이 좋대. 몸이 건강해야지.
어?
어. 야, 분위기가 그 흙냄새 나네?
그럼 삼이 냄새나는 것이 아니야, 그게.
이렇게 끊어야 냄새가 나나?
아, 냄새 나면 가짜인가?
먹어야, 먹어봐야. 안 나.
야, 엄청 두껍다. 이, 이건 몇 년 된 거니?
어디서 있어?
자, 시식, 시식.
육 년이요.
육 년?
응.
시식.
이렇게 크면 돈이 안 되고 이렇게 크면 돈이 돼.
뿌랭이에 터력이 많이 한가?
아니, 이게 먹는 데는 잔뿌리가 많은 게 좋지만
써, 써.
그냥 사는 게
엄청 썩구만.
날포수를 먹었어요?
어?
날포수를 먹은 거.
더, 더 얇게 해야 돼.
어떤 거?
이게 이게 지금 튀김용이요. 얇은 놈 골라고 얼마나 많이 필요하세요?
원래 이런 게 딱 제일 좋아.
그래, 그런 거 딱 좋지.
이, 이런 게 딱 먹기가,
그렇지, 그렇지.
근데 이거 있잖아요.
이게, 이게 튀기기로는 이게 이거.
이놈을 쪼개 튀기면 훨씬 맛있어. 큰 거라서.
근데 그, 두꺼운 건 쪼개야 돼, 튀김 하려면.
아, 또 쪼개, 쪼개면 되는구나.
그러지.
음, 쪼개.
그럼
반대로 쪼개야 해요.
<laughs> 그러면
예.
야, 야 하나 먹으려면 이거 이거 반절 먹어도 이게 훨씬 나서.
쪼개면 되네.
한 채만 드려? 한 채 너무 많은 거 이만 원씩만 드려볼까?
아, 일단 그러면 한 채 정도만 한번 다, 담아보시죠.
예, 한 채가 얼마 전에 보여드릴게.
응, 응.
어디서 오셨어요?
임실이요.
임실?
네.
여기?
안촌.
음, 그건 치즈가 유명한 데잖아.
그죠?
아, 작은 놈 좋으면 작은 놈 드릴게. 내가 필요하신 만큼만 가져가면 돼요.
저기 꽃 같은 건 뭐예요? 꽃, 꽃 모양?
인삼요.
꽃 모양?
인삼.
아, 인삼을 제일 깎았어.
이런 인삼으로 잘라서
이거 샀습니다.
아, 모양을 장미처럼 만들었네.
아, 흙내가 납니다. <laughs> 인삼 냄새가 안 납니다. 근데 여기 딱 들으니까 인삼 향은 확 나요.
음.
음, 음. 자, 이제 이거를 가지고 요리를 한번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
점프요?
점프. 하나, 둘, 셋. <laughs> 굵은 거를 쪼갰습니다. 쪼개. 그 전에 한번 먹어보니까 너무 두꺼워도 안 좋더라고.
두꺼우면 앞, 인, 인삼 맛이 강해.
<laughs> 인삼이 인삼 맛이 강해야지. 온도를 좀 줄여야겠어. 내리가 식을 때까지 놔둬야 할란가 봐. 이거 넣으면 식을라나?
<laughs> 하나만 넣어봐, 실험적으로.
하나만 해볼까?
어.
야, 좋은데?
기름 튀니까 옷 안 지워지더라고, 기름이.
그래서 나 옷 작업복을 갈아입었잖아.
잘, 잘 보시더라고.
네?
어우, 아름다운데, 아이,
아, 좋아, 좋아, 좋아.
너무 세니까 뺐다가 다시 해야겠다.
음, 살짝만 하고.
어, 살짝만 하고.
음. 안피가 열정적으로 오는데? 많이 먹으려고?
<laughs> 이 고지혈증이 좋다고 그 나왔어. 네이버 검색해봐. <laughs> 그냥 환장을 하고 먹을 거 아니야. <laughs>
아, 참.
야, 우리가 한 일 년에 한 번씩 먹는 것 같지 않냐, 이거?
이 년 만에 먹는 것 같은데? <laughs> 어, 작년에 안 먹었어.
작년에 내가 안 먹었잖아.
건너뛰었어.
그래요?
어.
그래서 몸이 허였구나. 초벌 한 번만 먹어봐봐. 먹을 만인가?
아니야, 바삭한, 어, 바삭한 게 없어.
야, 야, 좀 더 노래구만.
아, 바삭하질 않아?
어, 그냥, 눅눅, 눅, 눅눅해, 찰랑찰랑.
야, 그럼 두 번 하면 바삭해지냐?
야, 야, 물살이 하나도 안 묻었어.
튀김이 아니고, 적 같아, 적.
응.
인삼적.
<laughs> 인삼전?
<laughs>
야, 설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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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시 찍어 먹어, 이거.
꿀.
꿀 찍어 먹어.
아, 꿀이 진한 거네. 토종꿀이야?
그래요. 한, 한, 어, 저, 한봉.
이게 토종꿀.
응.
인삼적이야.
<laughs> 인삼전?
<laughs>
싹, 싹 튀겨버려갖고. 이거 희고 난 다음에 이제 다시 재벌해야지.
응.
뺑 돌아면 이야다 이렇게. 그 도리붕댕이 같이. 죽일 동안에 노래 한 곡이야.
이빨 빠지는데 뭐 노래를 해.
센소리로 해, 센소리.
야, 야, 노래하라면 이빨 빠졌다고 뭐 먹으라고 뭐 교직일침이고 어디다 쓸래 너? <laughs>
야, 그래도 야는 나이 먹어서 참 대단한 거요. 왜냐면 나는 증이라 해봤자 면허증하고 그 중병증밖에 없는데 야는 고직, 고질증도 하나 땄어. <laughs>
고질침.
야는 없는 것처럼 얘기하네.
너도 하나 땄냐?
야도 있잖아.
나는 나 경력이 엄청 세지. 야는 이제 야, 뿅아리 뿅아리.
야는 십 년 넘었대요.
<laughs> 나 십몇 년 됐지.
누가 병아리 야가?
어, 이제 뿅아리지.
다음에 또 뭔 증 따? 뭐 협심증, 뭐 동맥경화증, 뭐 이런 거 따, 따야 이제?
야. 아, 그런 거 얘기하지 말아.
그만 따 그런 거.
그만 따야지.
원래 막걸리 아니야? 소주라고?
오, 소주.
막걸리 아니야?
막걸리 줘?
응. 야, 소주, 이거 인삼튀김에 소주 먹자고?
나나. 나는 소주 먹을게요.
그래? 그럼 뭐 오늘은 각자 각자네.
저, 야.
어?
밑에 지금 노릇노릇해지는구만. 한번 뒤집어 까였구만. 야, 오늘 날씨에 소주 먹으면 죽게 생겼네.
야, 안피야. 어. 안피를 위해서 준비했는데 혼자 이러고 있네. <laughs> 어디 보자, 어디.
와.
꿀을 찍어서 먹어야.
원래 인삼튀김은 꿀이 정석이잖아.
응.
바, 바삭해?
음, 맛있다. 음, 맛있네. 아, 음, 고소나.
고소네. 고소하.
음.
음, 확실히 다르구나. 아까 초보라고.
음, 설탕 찍으면 뭔 맛일까? 설탕 한번 찍어봐요.
설탕맛.
설탕 찍어서. 요것도 맛난데? 달달하니?
야, 건강, 빼, 빼, 빼.
완전? 너 그냥, 그냥 불 끄고, 응. 불 꺼버려. 어, 이제 불 끄고 빼버려. 아니, 아니. 그냥 더, <laughs> 더 끼고 있네.
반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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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.
정수프.
이제 살살 눌러가지고. 반대, 이제 오른쪽. 오른쪽.
나만 오른쪽이야? 아, 이럴 때 푸싱 굴리셔야 하는데. 야, 뭐 이 년 전에 했던 맛하고 헐, 맛이 훨씬 차이 나는데?
완전, 완전히 달라. 어, 지금께 더 맛있어.
어.
음, 바삭하네.
응.
그게, 이 불의 세기도 틀린가 봐, 맛이.
그러지. 우리 온도계까지 놓고 다 했잖아.
나, 맛있다.
맛있냐? 이거 좀 식어야지.
음, 음, 이거, 이거.
뜨겁지? 이, 이거부터?
음, 전에 거부터. 지금 이게 더 바삭.
그래?
아, 수고했어. 됐어. 이제 안피 많이 먹어.
음.
고질증 없으려고.
어, 고지혈증이 좋대.
음, 고질증이 다 좋대야.
어.
설탕도 찍어 먹어봐. 일 년 그냥 한꺼번에 먹어보는 거야.
나 이, 지금 한 십 년치 먹는 기분인데? <laughs> 튀김옷이 우리가 사 먹는 것보다 야, 얇지만 그래도 바삭하네.
음. 야, 그 튀김, 우리가, 우리가 사 먹는 것은 튀김이 더 많아.
거기는, 거기는, 거기, 게 거기는 이만큼 얇은데도 튀김옷이 겁나게 두껍잖아.
얇은 어디다가 그 튀김옷을 겁내 묻혀갖고 오잖아.
이건, 이건 완전히 모양이 보이네.
튀김가루.
아, 이거, 이거 인삼 소주 먹으니까 좋은데?
인삼맥주 먹으면 좋네. 넌 안 좋아?
나 인삼 막걸리. 이, 인삼 막걸리 있지 않냐?
있어.
있지?
아,
설탕보다는 꿀이 좀 낫다.
아, 이게 막걸리 먹으면서 건강해지는 느낌이 처음이네 또. <laughs>
자.
근다고요?
아, 인삼 소주가 참 좋아. 아,
야, 진짜 먹을만하네.
응.
나는 이 꿀도 밖에서 이렇게 소주 한 잔씩 먹고 들어오잖아. 그럼 자기 전에 입에다 쭉 짜고 놓고 물 한번 먹고 자.
이런 건강, 건강한 이유가 있었어.
잠을 아홉 시 잔게 그려.
야, 두꺼운 거 이렇게 썰어갖고 온 게 괜찮다.
응, 맞아.
그 전에 막 너무 해갖고 들리고 막 이랬었는데.
색깔이 노릇을 먹는 게 더 먹기 좋구만.
응.
음, 바삭하네.
아, 그 지, 지난 매장 딱 문 열고 딱 들어가니까 인삼향이 팍 나온 거. 아, 되게 좋더만. 왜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는 집에서 한약 데리잖아. 그 주둥배기 이게 맥히진 거, 그, 이게 한약 데리는 거에.
음, 그래. 그리고 그 하얀 거 뒤에 덮었어.
천, 천 덮어갖고.
어.
옛날엔 그 냄새가 그렇게 싫었거든? 근데 지금은 한의원 지나가면 그 냄새 나면은, 자꾸 이렇게 가잖아. <laughs>
거, 어, 건강한 냄새야? <laughs>
어, 건강한 냄새. 아따, 오늘 날씨 덥다. 인삼 먹어서 땀 나나? 야, 너 땀, 너, 야, 하나도 없네. 너도 없네?
너, 너, 너 땀이 많아서 그래.
나만, 나만 흘러. 내가 좀 약해서 그런가?
야, 야, 자격증도 없으면서 뭐 약해.
많이 먹어, 이거. 많이 먹어.
<laughs> 자격증. <laughs> 야, 여러분들이 보면 자격증은 뭔가 해겠다.
중간에 본 사람은 뭔지 몰라.
<laughs>
건강은 자격증이 없어야 됩니다.
자격증은 운전면허증하고 그 주민등록증 요거만 있으면 되고, 여같이 고지혈증, 뭐, 뭐 협심증, 무슨 증 이거 없어야 됩니다.
음.
<laughs> 여러분. 자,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. 자, 오늘 또 우리 친구들하고 진안에 가서 마이산을 멀리서 막 쳐다보고 어, 인삼 매장에 들려서 인삼도 사고 어, 이렇게 또 튀겨서 먹으니까 참 맛도 있고, 또 꿀, 저 한번꿀, 우리가 지난번에 그 우리가 판매했던 그 한번꿀 거기에서 이렇게 어, 어, 그 꿀을 해서 찍어 먹으니까 정말 맛있었습니다.
아, 그래서 색깔이 진해, 진하구나.
자, 우리 또 다음에 여러분 곁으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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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저희는 계속 먹겠습니다.
자, 뒤에 이제 고추 말뚝 박는다. 우리 저 지난번에 말뚝 박는 거 봤지? 막 저 드릴로 해갖고 이거 하는 거.
응, 응.
노따, 노따 해주시는데?
아, 그래?